여러분 안녕하세요. 핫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러니까 사랑 많으신 예수님께 진정으로 구원받은 그런 남자 한 분 데리고 왔습니다. 아멘! 봅시다. 제목. 저희 엄마가요, 예비 시어머니한테 사돈, 예수님 안 믿으면 너 지옥! 끌끌끌끌. 이걸 시전했는데 <laughs> 저 아무래도 파혼당할 것 같아요. 원제, 종교 문제로 파혼당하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요, 남친과 결혼을 앞둔 나이 30의 평범한 여자입니다. 상견례도 했어요. 3년 사귀었다고 합니다. 다름이 아니고 제목 그대로 종교 문제 때문에요. 일단 그러니까 저희 부모님은 모두 가정교회 집사인데요. 가정교회가 뭐냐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통 알고 있는 그런 일반적인 형태의 교회가 아니라 그냥 개인의 집에 작게 형성된 교회로 옛날 초대교회가 이러한 모습을 띄었다고 해요. 그렇게 별도로 마련된 교회 건물이 없으니까 집에 모여가지고 예배를 드리곤 합니다. 그러면서 뭐 예수님 영접 뭐 이런 걸 하게 되고 또 그 몇 달간의 훈련이 끝나면 목자 혹은 목녀로서 가정교회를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그런 자격이 부여가 돼요. 그런데 옆에서 보면 그냥 말만 이끈다 어쩐다 번지르르 할 뿐 결국 목사님 집을 포함해서 신도들 집을 돌아가며 모여가지고 다 같이 밥 먹고 예배드리는 게 전부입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서부터가 진정한 문제인데요. 이제 결혼을 앞두고 많은 이야기를 나누며 서로의 생활상은 물론 생활의 이상향까지 공유한 저희 남친에게 비추어지는 저는 무신론자예요. 남친은 저를 무신론자로 보죠. 그리고 남친의 집안은 대대로 불교 집안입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면 그렇게 맹신하는 건 아니고요. 그냥 기독교를 믿을 바에야 불교가 낫다. 뭐 대충 이런 정도예요. 여하튼 단순히 저희 집안이 기독교 또 남친네 집안이 불교라서 결혼에 차질이 생긴 게 아니라 사건의 발달은 따로 있었습니다. 발단이죠. 근데 쓰니가 발달이라고 썼는데 그냥 그대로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3년 전 서울살이를 하던 저는 이직을 하면서 고향인 충청권으로 내려오게 됐고 다시 부모님 댁에 들어와 살게 됐는데 바로 이때 남친을 알게 됐으며 서로가 깊은 사랑에 빠진 거예요. 여하튼 상견례까지 다 끝났으니까 이제 다 됐다 싶었는데 이번 달 8월 초였죠. 휴가 때 미친 사건이 터졌어요.
비록 휴가 시즌이긴 하지만 코로나 때문에 멀리는 못 가고, 그래서 어차피 충청권에 있을 거면 그냥 양가 부모님을 모시고 가까운 글램핑장이라도 가자. 이래가지고 다 같이 가려고 했는데 이때 저희 부모님은 일이 있어서 못 간다 해가지고 결국 저랑 남친 또 예비 시부모님 이렇게 모시고 갔어요. 그런데 여기가 휴양지와 붙어있는 글램핑장이라 그런지 글램핑을 하지 않고 그냥 구경을 온 그런 사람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그런가 보다 했어요. 또 이때 저희가 고기를 미리 준비하지 못했기에 저 혼자 글램핑장 내에 있는 식료품점에서 고기를 사려고 인파가 많은 곳으로 진입을 했을 때였습니다. 그 많은 인파들 사이에서 열심히 전도를 하고 있는 저희 부모님, 그리고 교회 목사님 내외, 이렇게 네 사람이 제 눈에 딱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저희 부모님이 이 목사 내외에게 미리 보고를 했고 저희가 이쪽으로 온다는 걸. 그래서 당신들이 저희보다 먼저 와서 기다리고 있었던 겁니다. 왜? 저희 예비 시부모님을 섭외하기 위해서 말이죠. 포교. 참고로 목사님 내외 중 남편분은 본래 직업이 한의사세요. 그래서 본인이 직접 만든 한약을 사람들한테 나눠주면서 그 바쁘다는 사람들 하나하나 다 붙잡아가며 가정교회란 무엇이며 왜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지 등등등 막 전도 포교를 하는데 그 옆에서 우리 부모님은 계속 아이고 아멘 아멘 할렐루야 이러시고, 그래도 설마 아니겠지 하는 마음에 그 목사님이랑 대화를 끝내고 본인 갈 길 가던 분을 쫓아갔어요. 그런 뒤에 저기 정말 죄송합니다. 방금 저기서 무슨 대화를 하셨는지 혹시 제가 여쭤봐도 될까요? 이렇게 물어봤는데요. 처음엔 본인이 원장으로 있는 그 한의원에서 만든 한약을 팜플렛과 함께 주면서 인사를 해왔고, 이후 서서히 교회 이야기로 이어나가면서 그렇게 약 8분가량을 붙잡고 있었다며 막 화를 내는 거예요. 하, 설마 했는데 역시나였죠. 여하튼 저는 당신들 눈에 띄지 않기 위해 일부러 저 멀리 삥 돌아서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고기 사가지고. 아, 참고로 제가요, 본가에서 살게 된 이후 거의 반강제적으로 부모님께 끌려다녔는데 교회 다닌 거죠. 그러면서 일을 안 하는 휴일엔 포교하는 걸 도와달라 하시더라고요. 젊은 여자가 있으면 남자 끌어오기 쉽다 이러면서요. 정말 내 부모님이지만 이건 너무 부끄럽네요. 여하튼 멀리 돌아가는 바람에 시간은 좀 걸렸지만 그래도 들키지 않고 자리로 와서 안도를 하려는데, 응? 와서 보니까 어머님이 안 계신 거예요. 남친과 어머님만 자리를 정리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오빠, 어머님 어디 가셨어? 하고 물었더니 헐, 제가 너무 안 오니까 걱정이 된다며 당신이 직접 저를 찾아 그쪽으로 들어가셨다는 거예요.
순간 정신이 아찔했고 바로 달려나갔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어머님은 그 목사님 내외 레이더망에 걸렸고 강제 포교를 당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나마 다행인 건 이때 저희 부모님은 자리에 안 계셨다는 거죠. 알고 보니까 두 분만 따로 다른 곳으로 포교하러 가신 거예요. 그런데 정말 큰 문제는 바로 지금부터입니다. 어머님이 분명 불교라고 말씀을 하셨는데도
불교는 신을 믿는 게 아니고 사람을 믿는 것입니다. 이것은 십계명에 어긋나는 행동이에요. 사람은 누구라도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하면 결국에 다 지옥 갑니다. 부처도 지금 지옥에 있다고.
등등등. 세상 그 누가 들어도 기분 나쁜 소리를 한 거예요. 아, 물론 이때 몰랐죠. 나중에 들은 거야. 그런데 저는 그저 어머님 뒷모습이 보여가지고 바로 어머님 이러면서 다가가는데 이런 제 모습을 당연히 포교 중이던 그 목사님 두 분도 본 거예요.
아니, 꽁꽁이 네가 여기 웬일이냐?
아니, 다 알면서 일부러 와가지고.
역시 그랬구나. 이렇게 만남의 자리를 주신 건 이 모든 것들 다 우리 주님의 뜻이다.
이러면서 저랑 같이 어머님을 포교하자입니다. 그러더니 갑자기 자기네 성도 소개를 하겠다면서 가정교회를 믿고 몰라보게 순탄해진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저라고 했어요. 어머님한테. 그리고 저희 부모님의 믿음이 얼마나 신실한지를 설명하는데 이게요, 저희 시어머님 같은 무신론자가 들으면 말이죠. 교회에다 온 재산, 있는 돈 없는 돈 다 끌어다 갖다 바치고 종교의 정신을 못 차리는 사람으로 표현했어요. 그러자 어머님은 화가 많이 나셨는지 됐습니다. 꽁꽁아, 얼른 가자. 이러면서 제 팔을 잡아 끌고 그 자리를 빠져나오셨는데 이게요, 처음에 마치 저를 구해주시는 느낌이었지만 거기를 완전히 벗어나니까 제 팔을 확 놔버립니다. 그리고는 저를 향해 엄청 실망한 눈빛으로 쳐다보며 뭐냐, 꽁꽁이 너도 저런 곳에 다니냐? 이러시는데 순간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렇게 그 이후 어머님을 알게 된 이후로 처음 느껴보는 되게 차갑고 어색한 공기 속에서 밥이 어디로 넘어가는지 하나도 모르는 채 먹어야 했고, 원래는 1박을 하기로 했거든요. 그런데 어머님이 그러세요. 아무리 여름이라도 밤 공기가 너무 차네. 우리는 그냥 집에 갈 거니까 그리들 알아라. 이러셔가지고 결국에 저희도 다 취소를 했죠. 대구를 모셔다 드리는데 차 안에서 저는 엄청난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저는 전혀 몰랐는데요. 그동안 저희 부모님들이 계속 당신들께 연락을 해가지고 교회에 나오라고 하셨대요. 그리고 이게 한두 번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수십 번이 넘어간대요. 그래도 아버님의 경우
<laughs> 그래, 그 거절하기 참 힘들었지. <laughs>
라며 애써 웃어주셨지만 그 미친 꼴을 직접 당한 저희 어머님의 표정은 그러질 않았습니다. 솔직히 그동안 그게 너무 싫고 힘들고 지쳤지만 그래도 당신 아들이 저를 사랑하고 또 저 역시 아들을 사랑하며 당신들을 공경하는 게 눈에 보이니까 이 정도는 우리가 그냥 감수를 하자 이러고 넘어갔으며 결혼까지 승낙을 했던 건데 이젠 아니래요. 어머님이 이 말씀을 하시면서 엄청 냉정한 말투로 그러시더라고요. 그래, 혹시 꽁꽁이 너도 그러냐? 우리가 지옥에 가야 할 만큼 그 정도로 나쁜 사람들로 보이니? 딱 이러시는데 그동안 저희 부모님이 무슨 소리를 했는지 다 알겠고 너무 부끄럽고 진짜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었어요. 물론 그 와중에도 아버님은
어허, 당신 그 새아가는 잘못이 없어요. 그만하지.
이러면서 열심히 제 편을 들어주셨지만 저는 이런 게 되레 더 죄송하고 부끄럽고 아니 그냥 죽고 싶었어요. 그리고 사실 남친도 그래요. 저희 부모님 때문에 교회에 몇 번 나가기도 했는데 이런 사실 역시 당신들은 이미 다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저희를 위해 그냥 말씀을 안 하셨던 겁니다. 저는요, 종교 차이 이거 진짜 대수롭지 않은 거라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냥 당신들이 참아주셨던 거예요. 근데요, 저는 이 남자가 아니면 절대 안 되거든요, 여러분. 하지만 어머님은 그날 이후 연락을 안 받으시고 제가 찾아가도 절대 안 만나주세요. 남친이 열심히 설득을 하곤 있다지만 저 지금 너무 불안합니다. 이제 어쩌면 좋을까요? 제발 저 좀 도와주세요.
댓글 1번. 어? 조언은 쓴이가 아니라 쓴이 남친한테 해야겠는데? 미친. 어? 그러니까 예비 사돈한테 연락해가지고 종교를 강요하는 것도 모자라 안 믿으면 지옥에 간다. 일단 미친 소리를 했다는 거 아니야 지금. 어? 야, 나 같으면 부모 평생 안 본다. 대댓글.
그러네요. 조언은 남자한테 해줘야 할 판이네. 남친아 잘 들어라. 교회에 미친 집안과는 절대로 엮이는 거 아니다. 죽어서가 아니라 살아서 지옥을 보게 될 거라고.
2번.
가정교회? 그거 이단이라고 하던데 나는 무교지만 기독교인 지인이 말해줬어요.
대댓글. 가정교회든 그냥 교회든 그런 거 상관없고 예수 이름 팔아가면서 지옥 드립치면 그게 그냥 이단인 거예요.
3번. 아이씨, 소름돋아. 내 부모 아니라서 진짜 다행이다. 여하튼 쓰니 저 두 분 정말 이해심 넓고 좋은 분들 같은데 그렇다면 아직은 기회가 있어요. 결혼하고 싶으면 부모님과 연 끊어요.
4번. 저런 집안에 진짜 큰 문제가 뭔 줄 아세요? 같은 교인을 만나도 서로 자기네 교회 가자고 해. 끌끌. 진짜 어이가 없죠. 같은 기독교, 같은 하나님, 그리고 같은 예수님을 영접한다는 사람들이 자기 교회가 아니면 절대 구원이 없다고 해. 그러면서 서로가 막 2단이니 3단이니 이러면서 지옥 드립을 치죠.
5번. 왜 유독 우리나라 교회만 사람들이 예수쟁이 이러면서 배척을 하는지 아직도 이유를 모르겠어요? 바로 저렇게 기본적인 상식, 배려심이라고는 단 1도 없는 미친 행동들을 골라서 하니까 그런 거야. 과거 미국이나 유럽 등등 외국에서 개신교 신자들 제가 정말 많이 만나왔는데요. 우리나라처럼 무례한 집단들 진짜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우리나라에만 있어. 믿고 믿고 거른다. 이 말이 왜 있는지 제발 머리가 있으면 생각을 좀 해라. 6번.
야! 너희 집이 미쳤는데 조언은 무슨 조언이요? 너 솔직히 말해. 저쪽 지방 망치려고 일부러 그러는 거지 지금? 너 스파이지?
7번. 뭐라고? 대수롭지 않은 종교 차이라고? 이야, 얘도 제정신이 아니네. 소름 돋는 소리만 골라서 한다. 8번.
이 쓴이는 지금 자기 자신을 엄청나게 큰 피해를 입은 순교자로 여기는 것 같아요. 예비 사돈에게 계속 강요하고 그도 모자라 지옥 드립치고 심지어 그걸 다 참고 결혼까지 허락을 해주셨는데 이 글까지 보면 이젠 아주 경기를 하시겠구만? 뭐라고? 남친도 몇 번 따라갔다고 데려갔다고? 이런 미친. 그거 다 그 사람들 남친들 남친이랑 부모님이 다 착해서 그런 건데
별 문제 아닌 줄 알았어요.
이러고 있네. 야, 됐으니까 너는 그냥 평생 혼자 살아라. 알았냐?
9번. 얘 글 쓰는 수준을 보니까 종교가 문제가 아니라 지적 능력이 문제예요. 아니 무슨 글이 앞뒤가 하나도 안 맞고 어법이랑 문맥, 단어 등등 맞는 게 하나도 없어. 뭐요? 너 혹시 글 쓰다가 방언이라도 터진 거야?
솔직히 많이 힘들었습니다.
예비신랑아, 얼른 도망가라. 인생 조진다.
대댓글. 사건의 발달, 속수무책 상견례. 그러니까 상견례를 미친 집안인 거 걸리기 전인데 속수무책으로 당하신 건가요? 10번.
가정교회라면서 굳이 초대교회가 어쩌고 저쩌고 오지게 실드 치는 거, 비종교인을 싸잡아 무신론자 딱지 붙이는 거, 말로는 무신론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광신도인 주변 사람들과 관계를 못 끊는 거 등등등. 그거 전부 다 광신도들이 보이는 전형적인 특징이죠. 쓰니 본인은 광신도가 아니라고 믿는 모양인데 그건 그냥 광신도 패거리 중에선 좀 덜 미쳤다. 딱 그 정도일 뿐입니다. 결혼이요? 꿈 깨세요.
11번. 남자가 진정한 신의 가호를 받았네. 튀어! 깔깔깔깔깔. 예수님이 많이 사랑하시나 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구해주는 거지. 아무튼 그래요. 감사합니다.